이게 욱하는 게 뭘 생각을 거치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바로 나오는 거지. 아유 진짜 이러고 답장 안 하지. 지금까지의 패턴은 통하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생쇼TV.
마지막일 것 같아요. 동갑인 여자친구와 3년간 연애 중인 27살 남자입니다. 얼마 전 단둘이 술자리를 가지다가 마지막 남은 안주를 여자친구가 저에게 먹여주었는데 제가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다고 티격태격하다가 결국 제가 욱해서 화를 내고 그 자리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안주를
그 후 일주일 내내 안부만 묻는 연락만 하고 제대로 화해를 못하다가 여자친구를 만났고 여자친구가 시간을 갖자고 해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자친구는 제가 3년 반 동안 변한 게 없다며 욱하는 것 때문에 몇 번 싸우고도 고쳐지지 않는다면서 좀 시간을 갖고 서로 소중함을 느껴보자고 했습니다. 시간을 가진 후 만나서 저의 변화된 모습, 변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인다면 다시 시작하자고요.
뭐 울컥했어요. 목소리 왜 그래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여자친구는 아직까지 연락도 하지 않았고 저 혼자 연락을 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끝난 건지 아니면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건지 정말 슬픕니다.
이게 3년 반 동안 변한 게 없어. 그 한마디에 다 녹아 있네요.
그렇죠. 아, 근데 이게 진짜 3년 반이 진짜 긴 시간이잖아요.
그렇지.
그동안 얼마나 많이 참았겠어.
안주가 문제가 아니고 <laughs>
그거는 그냥 아주 작은 거에서 이때까지 참았던 게 펑 터진 거고.
3년 반이 한 방에 그냥 그 안주 하나로 그냥 표출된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별 시답잖은 거에도 그렇게 화낼 정도면 이때까지 얼마나 많이 그렇게 화를 냈겠어요.
욱하는 것 때문에 3년 반 동안 너는 못 고쳤네 그 얘기잖아요. 그죠?
아, 근데 욱하는 거 진짜 고치기 힘들어요. 저도 진짜 욱하거든요.
천성인데.
근데 저도 웬만하면 남자친구한테 욱 안 하려고 좀 잠시만 나 지금 화낼 것 같으니까 좀 가만히 있어봐 이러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고치기 힘들어요. 이게 욱하는 게 뭘 생각을 거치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바로 나오는 거지.
뇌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고쳐야지 고쳐야지 하다 보니까 이제는 1, 2, 3, 4, 5 이렇게 좀 하고 하니까 야! 이렇게 한 거를 야! <laughs> 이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아휴, 그게 말이 쉽지 되나 어디.
진짜 힘들어요. 이거 하루아침에 절대 못 고쳐요.
이 뒷부분의 내용이 여자친구는 아직까지 연락도 없고 저 혼자 연락을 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하는데 이 연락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또 일방적이지 않은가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막 이럴 것 같아. 막 괜찮아? 이렇게 보냈다가 너 또 왜 연락 없어? 막 재촉하는 거 있죠.
야, 말 좀 해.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아, 야, 진짜 너무 됐다 이러면서 막 <laughs> 그랬을 것 같아 진짜 성격이 그러면.
그러면 또 똑같은 상황이니까 더 대꾸하기 싫어지지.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아유 진짜 이러고 답장 안 하지.
근데 이 여자친구도 난 좀 아쉬운 게 배불러서 못 먹겠다는데 그걸 굳이 왜 먹여 또?
형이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
아 이런 거겠다. 아 그냥 먹어 이러면서 먹어.
싫어. 니 먹어라.
아 먹어.
아, 안 먹는다고.
이거 하나만 먹어. 이거 하나만 먹는다고 죽어? 하나만 먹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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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년 반 반, 3년 반, 3년 반.
야! <laughs> 삼차하고 이 정도였어.
야, 씨.
<laughs>
많이 약해졌네요. <laughs> 순화됐네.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진짜 진심으로 여자친구한테 사과를 해야 돼요, 일단. 그러니까 이때까지 내가 우리의 시간을 돌이켜보니까 너가 진짜 많이 참고 이해해줬던 것 같다. 내 스스로도 진짜 내가 너무 한심하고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
자숙의 시간을 가졌다.
그래서 너가 화가 언제 풀릴지 모르겠지만 나도 고치려고 많이 노력할 테니까 너도 옆에서 도와주면 좋겠다고 이런 식으로 진심을 다해서 얘기하면 아직 사랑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면 받아주지 않을까요?
그냥 1년이면 사계절만 겪어도 별별 상황 다 본다고 얘기를 하는데 3년 반이면 습관, 뭐 작은 거 하나까지 다 서로 익숙해질 때니까 나는 아예 구체적인 어떤 그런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아니면은 좀 이러면 귀여울 것 같아. 종이에다가 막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계획 같은 거 써가지고.
아니 굳이 안 쓰더라도 이제 해서 아까 그 얘기는 하고 내가 진짜 생각해 보니까 사실 니만큼 받아주는 니 같은 애도 없는데 내 혼자서도 한 이틀 3일 동안 생각했는데 진짜 맞는 것 같다. 진짜 한번 용서해주면 내가 앞으로 잘할게가 아니고 앞으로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걸 하려고 한다라는 어떤 그런 약속, 이런 다짐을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면 단순히 미안하다 용서해줘라 해서 그치지 않고 뭔가 구체적인 대안을 뭐
맞아. 아무튼 지금까지의 패턴은 통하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그렇지.
미안해, 고칠게, 이거는.
완성이 됐으니까.
네, 끝난 건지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건지 모르겠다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답은 본인이 갖고 있습니다. 이대로 끝날 수도 있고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본인이 하기 나름이죠.
3년 반이나 만났으면 그만한 여자 잘 없을 겁니다.
없어, 그래.
그러니까 일단 진정성 있게 먼저 사과부터 하고 달라지는 모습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줘도 좋을 것 같네요.
진짜 배때지 부른 거야. 나 같은 애 한번 만나봐야 자기 여자친구 얼마나 착한지 알지.
얘 장난 아니에요, 진짜.
<laughs>
<laughs>
누가 너 욱하나 이런 거.